후보가 나와서 하는 선거 토론은 표를 얻기 위한 토론이거든요. 상대방을 망신 주기 위한 토론이 아니고요. 자기 자신의 지식을 과시하기 위한 무대도 아니고요.
네.
토론이 끝나고 나면 사람들이 머릿속에 뭐가 남냐 하면 토론자의 태도가 제일 많이 남아요.
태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잘 듣고요. 뒤적뒤적 하지 말고요. 자료 봐야 떠오르는 거는 어차피 시청자들도 이해 못해요. 자료 보지 않고도 이야기 흐름을 쫓아가면서 내 머리에 떠오르는 정도의 데이터만 가지고 토론하면 충분합니다. 상대방의 눈과 눈을 맞추고 그 예의를 지키고 상대를 존중하면서 자기의 내용을 얘기하면 그럼 사람들이 호감을 가지게 돼요.
네. 음.
그게 토론의 목적인데 이게 상대방이 흙 뿌리고 재 뿌리고 막 오물 뿌리고 이렇게 하려고 나온 것처럼 해서는 득이 별로 없어요.
네.
이제 그 점을 좀 모든 후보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 토론이 더 재밌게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에서.
국민신경안정제 유시민 thank you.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